와, 진짜 여기 대자연에 그냥 던져진 것 같아. 와, 문명이 없어 보이는 곳. 와, 저기 소도 있고 염소도 있고 사람도 있고 건너는 곳. 원래는 보트가 있어야지 건널 수 있는데 물이 말라서 지금은 걸어갈 수 있대요.
노을을 해야겠다.
뭘 뭐?
이것도 다 옛날에 만들어진 계단이었을 거야.
그지? 계, 어, 어. 계단이라기보다 저 모양 있는 거 보니까 건물이거나 뭐 사원이거나 할 것 같은데 이거 봐. 얘 신이잖아, 신. 얘도 사원에 있는 거네, 얘도. 폐허가 됐는데 복구를 안 시키나 봐. 사람들이 이런 걸 더 좋아해서 그런가? 헉! 발 담그고 싶지. 물 되게 깨끗해 보여. 강 건너에 뭐가 없, 없어 보이는데? 정말 대자연이다, 대자연.
이런 거 하나씩 다 갖고 다닌다니까.
강 건너면 함피. 함피를 지켜주세요. 깨끗하게 라고 써있다. 가게. 어.
Hello.
Thank you. Yes. Yes, thank you. Thank you so much. 어머, 어머. 냄새가 진짜 시골의 냄새다. 소똥 냄새.
근데 여기 진짜 경치 죽인다.
어.
제주도 같아. 이상한 특이한 제주도. Excuse me, 하누만 temple. 예.
하누만가트. 아픈 다리로 이제 백이십오 개. 뒤에 이렇게 죽이는 view를 두고 걷는 중. 아, 오백칠십오 개 하누만가트로 올라가는 중.
여기 판금총이 있는데?
그러네.
이제 더 이상 없는 거 같아.
어, 그치.
돌아가자. 너무 멀어. 여기서 돌릴게.
응. 이네 여기 호수 이름이 뭐라고?
사나푸르.
미끄럽지도 않아.
어? Hello. Hello. 그치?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 타. 근데 얼마예요? 이랬더니 백 루피.
응.
<laughs>
삼백이야 지금.
아,
금방 버셔.
그니까.
와, 진짜.
아, 좋다.
ಆಕೆ ಅಂತ ಕಡೆಗೆ ನೋಡ್ತಾಳೆ. ಅಯ್ಯೋ, ಅವ್ರಿನ್ನ ಬರ್ಲಿಲ್ಲ.
저기까지 갔나 봐.
와.
와.
아, 우리도 지금. 어?
ಅಲ್ಲಿ ತಿರ್ಸಿದ.
You good. 어.
How is that?
Very very exciting.
How is feeling?
아.
와, 여기 진짜.
와.
와.
진짜 죽인다.
와, 멋있다. 와.
어, 저기서도 탄다 저거. 까르까르 보트.